안녕하세요. 음. 그러니까 전 또 이걸 말하고 싶어요. 그 정신과 의사 쌤이 저보고 막 과잉 해석하지 말고 여유를 가지고 너무 완급 조절을 잘하고 그리고 부모랑 노인을 학대하지 말고 공경하고 인간관계에 대한 유튜브를 많이 보라. 그리고 직장에서는 직접 할 말만 하고 남이 기분 나쁜 말을 하지 마라. 그리고 사무 업무 외에 또 다른 말도 하라. 그렇게 말하라고 정신과 의사 쌤이나 정신건강보건, 정신보건 간호사, 간호사 자격증 있고 뭐 부산대학교 가서 좀 더 교육받고 레포트 쓰고 또 그렇게 하신 간호사분들이나 그리고 정신보건 사회복지사 선생님들한테 많이 이렇게 배웠거든요. 네, 상담 많이 받았고요. 집중관리 대상이기도 했었고 제가 이제 그냥 직장 다니면서 관리 대상 받게 되는데 근데 이런 대사가 또 오는 겁니다. 던전앤 파이터에 보면은 LV95 때 마계회합 마계 대전에서 보면은 과거 연인이었던 두 사람의 언행이 등장하거든요. 룸과 스밀라라는 사람인데 첫째, 둘째, 셋째가 있습니다. 첫째, 룸이 남자고 스밀라가 여잔데 룸이 이렇게 말합니다. 아, 당신은 또 당신 자기 부하들을 괴롭히고 있군요. 그럼 스밀라 이렇게 말합니다. 나는 질척거리는 남자가 싫더라. 참견하는 남자가 싫더라. 너는 요새 내가 싫어하는 그 누구 누구 뒤치다꺼리는 하고 있다고 하면서 잘났구나. 그러면 룸이 이렇게 말합니다. 한 번 말하면 가만히 있지 않겠습니다. 그러면 이렇게 여자가 또 대받아칩니다. 나는 겁나지 않거든? 난 너 같은 남자 겁나지 않거든? 또 두 번째는 이런 대사가 나오는데 어머 이쁘장한 아이네? 룸이 스밀라가 이렇게 말합니다. 그럼 룸이 말합니다. 스밀라! 룸은 이렇게 말합니다. 아, 예, 예, 알겠어. 그냥 안 해칩니다. 안 해쳐. 그리고 세 번째 대사가 나오거든요. 세 번째 대사는 어떻게 나오냐면은 나는 피 흘리는 지하도 밑으로 가겠어. 나는 음침한 게 좋거든. 그러면 바른 생활 사나이였던 줄 알았던 룸이 이런 말 합니다. 나도 거기로 가겠어요. 그러면 스밀라 말 이렇게 말합니다. 야, 점점점, 너, 너 이렇게 말하죠. 이걸 통해서 깨달은 점은 뭐냐면은 역시 그냥 내버려 두자. 여유롭게 생각하자. 받아들일 건 받아들이자. 아, 과잉 해석하지 말자. 아, 헤어져도 저렇게 친구처럼 지낼 수 있구나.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